네, 안녕하세요. 노세입니다. 오늘은 4단원 두 번째 중단원에서 첫 번째 시간 기체의 압력이란 페이지 133페이지고요. 그리고 새로운 중단원에 들어왔으니까 페이지 132페이지 보면요. 예, 이 압력과 온도에 따른 기체의 부피 변화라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내용이 조금 법칙도 나와가지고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렵게 하지 않겠습니다. 살짝 법칙 같은 거 그냥 이런 내용만 알아두면 돼요. 예. 계산 문제 같은 건 중학교 1학년에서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원래 계산 문제가 나와야 되는데 나올 수도 있지만 우리는 시험을 안 보잖아요. 그쵸? 시험을 안 보니까 그냥 편하게 자기가 관심 있는 학생들은 열심히 계산 문제까지 풀면 되고, 아닌 학생들은 이런 게 공부하는 애들이 있구나 <laughs> 라고 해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과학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발 과학을 포기하지 마세요. 알겠죠? 야, 133페이지 보겠습니다. 기체의 압력이란, 자, 미리 조사하기입니다. 자동차가 나오는데요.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체가 모이면 자동차도 들어 올린다. 자, 자동차를 타고 여행하다 보면 자동차 바퀴에 구멍이 뚫려 바퀴를 바꾸어야 할 때가 있다. 이때 자동차를 들어 올릴 수 있는 장비 중에는 에어잭이라는 장비가 있는데 이것은 비닐 주머니에 긴 관이 연결된 형태이다. 이 관을 자동차 배기구에 연결하여 배기가스가 비닐 주머니에 채워지면 비닐 주머니가 부풀면서 자동차를 들어 올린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러니까 에어잭을 오늘 공부했죠? 그래가지고 이런 장비가 있구나 라고 해서 집에 가서 아빠, 아빠 에어잭 좀 보여줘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 보통 자동차에는 에어잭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에어잭을 우리나라뿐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 좀 그런 것 같아요. 외국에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에어잭 이런 장비보다 뭐가 좋아요? 자동차 펑크가 났습니다. 그럼 바퀴를 바꾸는 게 좋을까? 아니에요. 그냥 전화 한 통이면 돼요. <laughs> 전화 한 통이면은 바로 그냥 레카차 있죠? 그 끌고 가는 차가 와가지고 다 해줘요. <laughs> 그분들이 전문적인 솜씨로 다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있는 자동차에는요, 요즘은 자동차 뒤에 스페어 타이어라고 하죠. 여분의 타이어, 그것도 없어요. <laughs> 필요가 없어요. 전화 한 통이면 바로 와요. 훨씬 빨리 교체할 수 있고, 우리나라 좀 땅이 좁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런 에어잭 같은 거 보기 힘들 텐데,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에어잭도 진짜 보기 많이 힘든 장비입니다. 이런 풍선 같은 효과를 주는 건 별로 없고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에어잭은 이렇게 금속이 돼가지고 이렇게 누르는 거죠. 펌프처럼 쭉쭉쭉쭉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가지고. 그런 에어잭을 보통 볼 수 있고요. 지금 볼 수 있는 에어잭은 좀 특이한데요. 이 에어잭은 원리는 그렇습니다. 지금 보다시피 자동차 뒤쪽 보면요. 뒤쪽 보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호스가 연결되어 있죠. 자동차 시동을 키면은 자동차가 엔진이 돌아가면서 부릉부릉 하면서 뭐가 나옵니까? 매연이 나오죠. 기체가 나옵니다. 그 기체가 쭉 들어가서 어디로 갑니까? 들어올릴 수 있는 위치에 이런 펌프나 풍선 같은 걸 놓는 거죠. 그래서 이게 커지면 쭉쭉쭉쭉쭉 커지면 그 힘으로 자동차도 들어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 하찮은 공기가 쌤? 공기 탁 맞으면 아파요. 이런 게 차를 들어올 수 있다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이 공기의 압력이란 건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벌써 압력이라는 얘기를 했네요. 하여튼 그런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이런 펌프 같은 거 나왔는데 그래서 간단한 펌프 같은 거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요즘 우리들이 뭐 풍선을 불고 싶어요. 그쵸? 풍선. 요즘은 코로나 시대에 누가 풍선을 입으로 부니까 위험하고요. 그쵸? 다들 이런 거 집에 하나쯤 있잖아요. 열쇠? 이거 뭐 열쇠고리, 열쇠고리 아닙니다. 자물쇠 아니에요. 이걸 열면요, 이 안에서 공기가 나옵니다. 전자제품이에요. 버튼을 누르면 이 옆에 있죠. 그래서 공기를 빨아들여가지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요즘 다 풍선 이렇게 불잖아요. 누가 집에서 풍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전화 눌러주면 이렇게 풍선 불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비슷한 원리가 지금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공기가 들어가면서 공기가 이 풍선을 부풀어 오르게 하면서 커지게 하죠. 그런 내용에 대해서 우리 전반적인 과학적 지식을 도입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내용은 한번 1번 비닐주머니 배기가스가 어떻게 무거운 자동차를 들어올 수 있는지 생각해 보고요. 2번 기체가 모여서 생긴 힘을 이용한 예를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 밑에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기체 입자는 모든 방향으로 끊임없이 움직인다. 이게 저번 시간 공부했던 가장 중요한 내용이었죠. 입자의 운동, 그쵸? 예. 밀폐된 용기에 들어있는 기체 입자도 모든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으므로 기체 입자 중 일부는 용기의 안쪽 벽면에 충돌하기도 한다. 이때 기체 입자가 용기의 벽면에 충돌하면 용기를 밖으로 미는 힘이 작용하는데 이 때문에 바로 뭐? 기체의 압력이 나타난다. 기체 입자가 모든 방향으로 끊임없이 움직이므로 기체의 압력도 모든 방향으로 똑같이 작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래서 기체의 압력입니다. 중요한 부분이니까 선생님 당연히 그 두꺼운 글씨 기체의 압력. 기체의 압력의 정의는 그 윗줄에 나와 있죠. 그 윗줄에 뭐 나왔습니까? 기체 입자가 용기의 벽면에 충돌하면 용기를 밖으로 미는 힘이 작용. 그게 바로입니다. 기체 입자가 뭐라 쓰면 됩니까? 기체 입자가 용기의 벽면에 충돌하여 용기의 벽면에 충돌하여 생기는 어떤 힘입니까? 바로 밖으로 밀어내는, 아, 이것이 왜 이럽니까? 밀어내는 힘이 되겠습니다. 이 용기란 게 형태가 가지가지가 있을 수 있겠네요. 만약에 풍선을 불었으면 그 풍선 자체가 용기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사진에 있는 에어잭이 있죠. 에어잭 공기가 들었으니까 그 에어잭, 그 튜브가 바로 용기가 되는 거고요. 그쵸? 이 내용이 아주 중요한 거고요. 이게 바로 기체의 압력입니다. 외부로 밀어내는 힘이 작용해가지고 커진다는 거죠. 그쵸? 이 내용을 다시 좀 근거 있게 내용을 하자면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어떤 내용이 필요하냐면 입자의 운동이 필요합니다. 입자의 운동. 입자의 운동 정의 기억나십니까? 누가? 입자가 스스로 운동하여, 모든 입자가 스스로 운동하여 모든 방향으로 움직이죠. 이게 뭐였습니까? 입자의 운동, 그 앞부분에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입자들은 막 움직이고 있죠. 스스로 운동하죠. 그래서 모든 방향으로 움직이고 나아가고 있죠. 그쵸? 그 증거가 바로 확산이었습니다. 확산, 퍼져나가는 거. 그쵸? 예. 냄새가 쭉 타고 내 코에 들어오는 거. 확산이죠. 이런 거. 이런 거 공부했습니다. 기체의 압력이란 건 뭐냐면, 자, 보세요. 예. 스스로 운동 하여 입자의 운동이 바로 기체의 압력이 뭐가 되는 겁니까? 기체 압력이 생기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기체 압력의 이유는 뭐 때문에? 입자의 운동 때문에. 입자의 운동 왜? 스스로 운동하니까. 그죠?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그죠? 그리고 모든 방향으로 움직인다는데, 그럼 이건 결국 뭐냐? 기체 압력의 방향도 결국 뭐다? 모든 방향으로 작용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방향으로, 어느 한쪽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모든 방향으로 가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예전에 배웠었나요? 예전에 초등학교 때 배우고 올라왔을 겁니다. 압력이란 걸 공부했었습니다. 압력. 여기다가 좀 쓸게요. 여기까지 나오겠죠? 압력은 교과서 133페이지 오른쪽 아래쪽에 써있죠. 단위 넓이에 수직으로 작용하는 힘. 압력이란 건 뭐냐? 힘을 받는 면의 넓이. 넓이분의 받는 힘이라는 거죠. 압력은 넓이분의 힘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이 내용이 조금 더 깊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기체한테는, 기체라는 건 공간으로 움직이잖아요. 공간으로. 그쵸? 어떠한 넓이, 어느 한쪽 면을 공기압이 처음은 여기만 딱 치는 게 아니라 여기 여기 다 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기체 압력은 이 넓이가 뭘로 바뀝니까? 부피로 바뀝니다. 부피. 그리고 힘, 어떤 힘, 부딪히는 힘, 그 충돌하는 횟수 있죠. 이게 바로 힘인 거죠. 그 두 가지를 약간 교체하면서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요 내용을 좀 더 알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기체 압력을 이해할 때 좀 더 편하거든요. 기체 압력을 어떤 식으로 우리 몸으로 좀 와닿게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체 압력이란 건 넓이 분의 힘입니다. 선생님, 자 보세요. 어휴, 어휴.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여기 주먹으로 얘를 칠 거예요. 툭, 툭, 툭. 뭐 별로 그렇게 아프지 않아요? 그렇죠? 아프지 않아요? 근데 같은 힘이에요. 같은 힘이랑 같은 힘이어서 툭, 툭. 별로 아프지 않아요? 손가락으로 했습니다. 툭, 툭, 툭. 뭐 아까보다 뭔가 했어. 얘랑 얘랑 차이는 뭡니까? 닿는 넓이입니다. 넓이. 얘는 이만큼 많이 닿고 있죠. 얘는 이만큼이죠. 뭐 이렇게 하면은 별로, 선생님 그 정도는 뭐 차이 없잖아요. 확 와닿게 하겠습니다. 송곳입니다. 뒤쪽으로 따, 따, 따. 그게 아프지 않아요? 짜자잔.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엄청나게 아프겠죠. 왜? 뭐 때문에? 이 앞에 넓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 줄어들었어요. 넓이가 줄어드니까 압력이 어떻게 돼요? 올라가게 되죠. 그쵸? 이랬을 때는 그렇지만 이래 아우 어우 따가워요. <laughs> 많이 아픕니다. 이 압력 느껴지는 게 달라요. 확실히. 이게 바로 압력입니다. 물체 압력. 물체 압력 한 가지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 가지를 보기 위해서 여기 이 테이블을 좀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 카메라 포커싱을 좀 뒤로 좀 넓히겠습니다. 카메라 포커싱 주어 자, 됐습니다. 자, 기체 압력 실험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왜 이 넓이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풍선을 보겠습니다. 선생님, 뭐 아까 뭐 기계 쓴다면서요? 자, 잘 안 보여줘. 힘이 너무 약해. 입이 최고야. 아, 풍선 제일 싫어. 누구요? 아, 무슨 제일 싫어. 아, 실이 너무 많나요? 아, 안 되네. 이거 중입니다. 아, 싫어. 하라고 긍정적이어야 돼요. 잘 묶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묶다 보면 되겠지. 아, 하나 있고요. 두 개가 필요합니다. 색깔 대조되는 게 역시나 파란색을 했으니까 당연히 빨간색을 했죠. 빨간색 해야 된다. 혹시 아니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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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자, 같은 풍선이 있는데요. 쌤이 같은 힘을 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힘은 같아요. 같은 힘을 준다는 친구는 이렇게 해서 내릴 거예요. 내리는데 앞쪽 위로입니다. 앞쪽 위. 앞쪽 위인데 한쪽은 앞쪽이 하나만 있고요. 한쪽에 앞쪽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둘 다 어떻게 될까요?
1번 둘 다 터져서 쌤이 지랄 발광한다. 1번. 2번 둘 다 터지지 않아서 쌤이 안도한다. 3번 한쪽만 터져서 한쪽만 지랄한다. 몇 번일까요? 과연? 해보겠습니다. 아, 제일 싫은 실험입니다. 진짜 이런 실험 안 하고 싶어. 으아, 으아, 으아. 같은 힘을 주겠습니다. 아, 발견을 잘했어요. 예, 같은 힘을 줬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한쪽 얘만 터졌습니다. 왜 얘만 터질까요? 당연히 여기는 지금 미세하지만 얘보다는 넓이가 얘 하나인데 얘는 몇 개냐면요, 4, 30, 12개네요. 넓이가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12배나 증가했습니다. 12배나 증가했기 때문에 미묘하지만 압력이 낮아요. 얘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터지지 않고 얘는 버틴 거죠. 아, 무서워 실험이. 무서워. 아, 무서워 실험이었습니다.